이승만은 1896년 11월 양흥묵과 함께 결성한 협성회에 참가하게 된다. 그는 협성회를 주도하고 협성회 회보를 창간해 많은 논설과 글을 발표하면서 논객으로서 때로는 문학성 있는 작품으로 언론인으로서의 자신의 뜻을 펼쳐나간다. 1898년 3월 9일 회보에 실린 우국의 심정을 담은 그의 고목가라는 시는 육당 최남선의 해에게서 소년에게라는 신체시보다 10년이나 앞선다. 1898년 3월 종로에서 만민공동회가 열린다. 이 옥외 집회는 러시아인 탁지부 고문관 파면, 군부 교련사관의 해고를 요구하는 시위였다. 이 집회에서 청년 이승만은 군중 앞에서 열렬한 연설로 대중의 여론을 일으켰다. 이 대회는 계속되어 그해 10월엔 윤철을 회장으로 선출, 정부의 매국적 행위를 공격하고 시국에 대한 개혁안 6개조를 결의하였다. 하지만 이 개혁안은 관료들의 반대로 실현을 보지 못했다. 당시 잡지 형태의 협성회 회보가 일반인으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자 이승만은 이를 우리나라 최초의 일간지인 매일신문으로 발전시킨다.
예제학당 학생들이 중심이 되고 젊은 그 진보적인 신진 청년들이 발행한 신문입니다. 그래서 그 논조가 아주 신선했습니다. 그리고 외세에 대해서 거리낌 없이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는 특히 그 창간되고 나서 두 달이 되기 전에 5월 16일자에 러시아와 프랑스가 우리나라의 이권 요구하는 그 외교 문서를 폭로해가지고 아주 큰 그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러시아는 우리나라에 대해서 목포, 진남포 이 두 곳에 사방 십리의 그 조차를 요구했습니다. 땅을 빌려달라 이걸 요구했고, 프랑스는 우리나라에 대해서 그 광산 채굴권을 요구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폭로하고 이것이 이 우리나라 그 이권인데 이런 것을 요구하는 것이 부당하다 하는 것을 폭로하니까 러시아 공사관이나 프랑스 공사관에서 아주 이를 굉장히 그 반발했고, 또 그 밖에도 일본이라든지 그 열강 여러 나라들이 이 신문에 대해서 아주 탄압을 가하기 시작하고.
우리는 국민을 속이지 않는다. 그는 매일신문의 지면을 통해 일본의 야욕을 규탄하고 자주와 개혁을 주장한 매일신문의 논절은 외세의 탄압을 받게 된다. 그러나 재정 문제로 매일신문을 폐간하고 이승만은 곧이어 제국신문 창간에 관여하게 된다. 제국신문은 언론인으로서의 이승만의 위치를 더욱 확고하게 만들어 놓았다.
이승만은 물론 이제 정치가로서도 그 당시 이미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만민공동회 같은 데서 뭐 그 가두 연설을 했다든지 그러다가 뭐 보부상패하고 충돌했다는 것 같은 것이 이미 독립신문의 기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이 논객으로서 글 쓰는 언론인으로서 제국신문에서 그 일본 사람들이 그 당시 우리나라에 와서 여러 가지 그 행태 부리는 것들을 폭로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 중에는 가령 뭐 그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 경찰을 구타를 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부당한 행위들을 제국신문에다가 보도를 하니까 일본 사람들이 발행하던 한성신보에서 이승만을 비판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승만이 또 다시 반박하고 이런 글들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불행히도 한성신보는 그때 그 한성신보가 지금 발견되지 않습니다만은 제국신문에 이것은 이승만이가 지금 이렇게 한성신보의 비판에 대해서 이렇게 반박하는 것이다 라고 아주 기명으로 분명히 나와 있는 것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탁월한 언론인, 민중의 지도자, 20대 초반의 청년으로서는 놀랄만한 업적이 아닐 수 없었다. 급진적 정치개혁의 흐름을 주도하면서 민중의 지도자로 부상하고 있었다.